예비군 소대. 이거죠? 예. 자, 예비군 된데 지역 예비군. 여기 동원이니까 당연히 지역 예비군. 자, 지역 예비군 소대는 어, 오 년차부터 팔 년차까지 자원을 대상으로 연차별 편성다. 맞죠? 몇 년차부터입니까? 오 년차부터 팔 년차. 그리고 오, 팔 년차가 지역예비군, 일, 사 년차 동원 예비군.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오 년차부터 팔 년차야. 예. 그러니까 오 년차가 전투력이 있고, 예, 팔 년차가 전투력이 좀 떨어진다. 근데 기출 오 년차부터 육 년차 나왔어. 어, 나왔잖아요, 시. 이게 뭔가? 이십삼 년도 후반기 나왔어. 자, 틀리면 안 됩니다. 팔 년차. 자, 연차별 편성한다. 연차별 어떻게 편성합니까? 이거죠? 오, 육, 칠, 팔 년차 편성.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. 근데 이렇게 하면 틀려. 자, 오, 육 년차, 칠, 팔 년차 소대. 이러면 맞아, 틀려? 틀려. 예. 자, 예전에 개정되기 전에 이렇게 나왔어요. 뒤에 표에 나와요. 개정되기는 소대가 오, 육 년차, 칠, 팔 년차였어. 왜래요? 자, 왜 그러면 오 년차로 일급 소대가 편성이 안 되거든. 예. 소대가 안 되니까 오, 육 년차 합체 소대가 돼, 일반적으로. 근데 지금 이게 개정되면서 오 년차, 육, 육, 칠, 팔 년차 각 연차별 편성한다. 왜 이리 바뀌었어요? 이거잖아요. 자, 도심지 같은데 아파트가 뭐 사십 층짜리 쓰고 나면 거기는 젊은 층이 많잖아. 그러니까 오 년차도 일급 소대가 나온다는 거지. 이게 바뀌었어요, 원칙이. 자, 그래서 자, 오, 육, 칠, 팔 년차 각 연차별 편성한다. 자, 이거죠. 자, 그래. 자, 연차별 편성한다. 다만 병력 동원 지정 제외 지역은 일 년차부터 사 년차까지라도 지역 예비군에 편성할 수 있다. 예, 이게 이십삼 년도 추가됐는데요. 어, 병력 동원 지정 제외 지역. 대표적인 게 어디입니까? 도서지역. 예, 섬 같은 데는 지정할 수 없죠. 예, 섬에 지정하면 육지로 못 나오잖아. 그러니까 지정 안 하지. 그러니까 도서지역 예비군 뒤에 교육훈련 나오잖아. 자, 도서지역 같은 경우는 자, 일 년차부터 사 년차까지도 지역 예비군 소대 편성할 수 있다. 뭡니까? 자, 지역 예비군이 오, 팔 년차인데 동원해야 되는 일, 사 년차도 지역 예비군에 편성할 수 있다. 이거죠. 당연합니다. 예. 자, 근데 여기서 일 년차부터 사 년차를 일 년차부터 육 년차 나올 수 있어요. 많이 나왔죠? 예, 그저께 집중해 갈 때 설명했어요. 예, 통합 나오면 뭡니까? 통합 나오면 일, 육이다. 예, 그러니까 이게 정확한 편이죠. 자, 일 년차부터 사 년차 정도 편성할 수 있다. 이게 정확한 거죠. 예. 원래 오, 팔 년차인데 일, 사 년차도 동원 그 지정에서 제외됐기 때문에 편성할 수 있다. 예. 그 뜻입니다. 예.
자, 그래서 지역 예비군 소대 편성할 수 있다. 당연하죠. 예. 일사다. 예, 일단 기본 일사.